안녕하세요. 글로벌 세상 들려주는 남자 조철휘 방송입니다. 2021년 2월 25일 목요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국제유가가 60달러선 이상 지속되면서요. 아마 이게 지금 물가라든가 금리 상승으로 이어질 것 같고요. 지금 현대전기차 리콜에 대해서 지금 대응을 해서 비용 1조 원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기차. 그리고 HMM 구 현대상선의 24,000톤급 TU 32항차에서 지금 올해 해상운이 급등해서 호재 상황이고요. 자, 미국에서 존슨앤존슨의 백신 개발해갖고 지금 화이자 모더나에 의해서 미국에서 곧 세 번째로 승인이 난다고 합니다. 자, 이 내용 중심으로 오늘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 이제 한국하고 미국의 주식 시황 좀 갖고 왔습니다. 자, 한국 코스피 299.4, 코스닥 906. 큰 폭으로 좀 하락해 갖고요. 3,000선이 무너졌고 다시 코스닥 999까지 가다가 거의 100선이 내려앉았습니다. 자, 1달러 환율은 1,109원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미국의 다우존스, 나스닥, S&P 모두 증가폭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다우존스 31,961, 나스닥 13,597, S&P 500 지수 3,925포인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국제유가가 계속 지금 오름세로 있어갖고요. 올 들어서 1배럴에 60달러 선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WTI 1배럴 63달러, 두바이 60, 브렌트유가 64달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주식이 가장 지금 비싼 시가총액의 애플 125달러로요. 시총 2333조 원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비쌀 때는 시가총액 2500에서 2600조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한동안 급상승하다가 지금 하루 폭락하다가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주가 600달러까지 떨어지다가 다시 회복해서 742달러, 시가총액은 789조 원 차지했습니다. 테슬라가 올해 시가총액이 가장 높았을 때가요, 900조 원대에 넘어선 적이 있었습니다. 자, 한국의 코스피 1위 지역 삼성전자입니다. 9만원 선 넘다가 계속 지금 하락해서 82,000원입니다. 그래서 489조 원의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가지 소식을 중심으로 한번 이제 포인트만 살펴보면서 인사이트도 제시해 보겠습니다. 자, 유가가 상승해서 1배럴 60달러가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가가 상승돼서 유가가 원활하게 오르면은 원재료값 다 상승해서요, 물가가 올라가고 결국은 저금리 동결한 금리도 서서히 오른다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2021년 들어갔고요. 유가는 1배럴 50달러 후반 하더니 60달러대에 지금 올라섰습니다. 그래서 지금 WTI 두바이유, 브렌트유 계속 60달러가 거의 유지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러분들 유가가 상승하면은 물가 지표가 상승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금리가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작년에 2020년에 유가 하락으로 큰 타격을 받았던 종목들이 이제 수혜 종목으로 다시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자, 2월 24일 날 <clears throat> 뉴욕 상업거래소에서요, WTI 근월 물 선물은 배럴당 67.67로 마감했다고 합니다. 아까 전일 48.52달러에 비하면요, 선물이 27.1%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1년 전과하고 한번 비교해 봅시다. <clears throat> 2020년 4월에 코로나가 대확산돼 갖고 올라갔을 때 4월 달에 수요 위축 시기가 있었죠. 한때 선물 시장이 마이너스 37.63달러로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제유가는 10달러 선까지 머물어서 거의 하향 선을 유지하는 상황이 있었죠. 그 이후에 이제 반등해서 서서히 올라갔는데 <clears throat> 지금 다시 60달러 선으로 지금 회복되고 있습니다. 2021년 1월 초순에요. 오페크 플러스 석유 수출국 기구 회원국과 비오페크 회원국으로 이제 구성된 협의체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감산 합의가 이루어져 갖고 유가 상승이 오히려 지금 탄력을 받아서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WTI 선물 가격이 50달러를 돌파한 게 1월 달이고 지금 선물 가격 2월 16일에는 60달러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2020년 3월부터 지금 유가 급등에 사우디가 감산 합의를 지금 철회하고 증산에 나설 수 있다는 관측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서 지금 전 세계가 일단은 백신 접종이 확대되고 있고 경기가 서서히 작년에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반등해서 회복된다는 이런 전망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가가 상승하면 어떤 업종들이 수혜를 받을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정유화학입니다. 그래서 정유화학, 조선, 건설업이 이제 수혜 종목인데요. 정유화학은 유가 상승에 재고 축적, 수요 증가가 예상되고요. 또 올 들어서 미국의 지난주에 한파가 너무 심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전 세계 한파 영향, 또 일본의 지진 등으로 반사이익이 있어서 정유화학이 지금 다시 오름세에 있고, 조선, 유가가 상승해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요, 선박 수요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동량 증가가 기대되고, 또 지금 제가 뒤에서 지금 세 번째 내용에서 하겠지만은 운임이 지금 급상승했기 때문에 여러분 물동량 증가는 조선과 또 해운 관련해서 같이 지금 좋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건설입니다. 유가가 상승하면은 플랜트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은요. 최근에 전기차에 대해서 지금 테슬라 이외에 글로벌에 있는 완성차 기업들이 전기차를 갖다가 지금 개발도 하고 있지만은 더 물량 전기차 차종을 확대하고 지금 전기차 시장에 다 뛰어들었거든요. 근데 이미 이제 현대차도 작년에 18만 대 정도 현대기아차가 전기차를 판매했는데요. <clears throat> 현대차의 코나 EV 배터리 전량 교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추정해서 리콜 비용은 한 1조 원 정도 규모에 이른다고 합니다. 자, 국토부가 배터리 셀 불량 탓에요, 화재가 날 가능성이 있다 해서 이 내용을 지금 제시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는 잇단 화재 코나 일렉트릭의 배터리 전량 교체하는 자발적 리콜에 지금 돌입했다고 하고요. 리콜을 승인한 국토교통부는 일부 배터리의 셀 제조 불량 문제로 화재 발생 가능성이 있으니까 확인해서 배터리 공급사인 LG에너지솔루션 LGES 측이 국토부 발표에는 반박하면서 지금 현대차와 리콜 분담금 관련 협상이 지금 난항을 겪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주로 우리가 가전제품이라든가 자동차 관련해서요, 이런 제조업의 상품들은 불량이라든가 부품의 문제 아니면 전체 위험에 안전성의 문제가 있으면요, 빨리 우리 지금 문제점을 갖다가 이 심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량 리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걸 만약에 안 하다 보면 생명하고 연결돼서 사고가 크게 나면요, 그 상품에 대한 데미지도 크지만은 거기에 대해서 발생하는 비용 문제가 엄청 커집니다. 그러면 이제 기업에는 큰 타격을 받게 되죠. 현대차는 2월 24일 날 코나 EV 등 3개 차종 81,701대 화재 가능성이 확인되어서요, 리콜을 시행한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코나 EV 국내에는 25,083대, 해외에는 50,597대, 총 75,680대가 대상이 되고요. 리콜은 3월 29일부터 시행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차량 대수도 많고 그래서 리콜 비용만 한 1조 원 수준에 예상된다고 하고요. 전체 품질 비용은 2020년 4분기 실적에 반영하고 LGES와 분담률을 좀 결정해서 최종 산정할 예정이라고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이 문제가 발단됐냐면요. 국토부의 발표에 의하면은 2017년 9월부터 2019년 7월 LGES의 중국 남경공장에서 생산된 배터리 셀의 음극탭 접힘으로 인해서요, 내부 합선으로 화재가 발생할 가능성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결함조사에 완료되지는 않았지만은 소비자 보호를 위해서 기존 고전압 배터리 시스템 BASA를 전량 교체하기로 지금 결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은 전기차는, 참고로 여러분들 전기차는요, 전기차의 가격에 배터리의 가격이 40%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배터리에 의존해서 모든 게 움직이기 때문에 배터리의 성능, 그 다음에 한 번 충전하면 요즘 뭐 400km다 500km 달리 주행하고 있고, 배터리 한번 장착하면은 최소 10년 이상 사용한다고 하기 때문에 배터리의 안전성이 너무 중요한 것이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은 HMM 32항차 만선으로 연쇄 지금 연속 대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자, HMM의 24,000 TU 초대형 컨선이요, 컨테이너선이요, 알헤시라스호가 22일날 만선으로 출항을 했다고 합니다. 올해는 작년에 이제 HMM이 운임 상승도 있어서 이제 영업이익이 1조를 돌파했거든요. 근데 올해 만약에 이렇게 운임 상승이라든가 만선이란 좋은 호재가 계속된다면은 영업이익 2조 원대 전망도 가능하다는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21년 1분기 실적도 지금 32항차 연속 만선으로요, 흑자의 신기록이 좀 예상될 걸로 보고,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은 2월 24일 해운업계에 따르면요, HMM 24,000 TU 알헤시라스호가요, 2월 22일 중국의 엔텐항에서 19,307 TU를 싣고 출항해서 만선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보통 여러분들 24,000 TU 하면 24,000 TU 저기 컨테이너를 다 싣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에는요, 컨테이너선 체급 산정을 할 때는 공 컨테이너의 적재량을 기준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실제 화물이 선적된 컨테이너는 무게가 더 나가고 안전운항을 위한 부력을 감안하면은 24,000 TU 선박의 경우는 19,300 TU 컨테이너 이상을 적재할 때를 만선으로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19,300 TU 이상을 실었기 때문에 24,000 컨테이너 TU급이지만은 이건 이제 만선으로 좀 보게 되는 거죠. HMM은 24,000 TU 초대형 컨선 12척 중 지금 1호선인 알헤시라스호가요, 지난해 4월부터 출항해서 지금 19,000 당시에도 632 TU를 선적해갖고 세계 신기록을 수립하면서 계속 만선 행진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럽, 중국 등 각 기항지에서 세계 컨선 입항을 출항하는 행사로 세계 해운업계에선 그런 다양한 화제가 지금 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아시아에서 유럽 미주행 기준 4번 연속이고요. 1년에 만선을 달성한 역사를 최다 지금 기록하고 있어서, 근데 여기에는 국제 해운 운임 상승의 영향이 큰 포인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월 19일 항상 매주 금요일 날 발표되니까요. 기준 SCFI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 한번 보니까요. 최근입니다. 2875.93포인트입니다. 참고로 1년 <clears throat> 지난 2020년 3분기는 1209포인트니까 지난 3분기에 비해서는 2배 이상 올랐고요. 자, 1년 전에 2020년 상반기에는 800에서 900포인트니까 3배 이상 운임료가 폭등해서 유례없는 지금 호황기를 맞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HMM은 올해도 상반기에 16,000 TU 초대형 컨선 8척을 인도받아서 지금 선대를 확대하고 있는 중에 있어서 만약 이대로 간다면은 HMM의 선복량은 85만 6천 TU로 대폭 늘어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72만 8천에서 85만이니까 한 13만 정도 TEU가 지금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2020년 지나서 올해 지금 2020년에 1조 원 영업이익 달성했는데요. 올해는 요즘 HMM의 지금 매각 얘기도 나오고 또 포스코가 인수한다는 얘기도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참고로 HMM은 세계 해운 동맹 가장 큰 EM 쪽에 지금 같이 얼라이언스를 맺고 있어서 여기에 비해 선복량은 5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운임료를, 죄송합니다. EM에 지금 얼라이언스가 맺은 건 아니고요. EM에 비해서 선복량은 5분의 1 수준이라고 합니다. 자, 운임료는 다시 변하기 때문에 한국 해운업의 리더로 달리는 HMM에 지금 향방 좀 관심이 주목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요, 여러분들. 자, 미국이 그 전에 이제 얘기했던 존슨앤드존슨이 백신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곧 미국에서 화이자 모더나에 의해서 승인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자, 미국에서 이제 보통 우리는 3상 실험을 통해서 결국은 승인을 받게 되는데요. 자, 미국에서 또는 남아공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미국은 72%, 남아공에서는 64%의 예방 효과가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작용으로 다른 백신보다는 좀 경미하고 1회 접종으로 충분해서 지금 상황이 잘 되면은 좋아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식품의약국 FDA가요, 2월 24일 존슨앤드존슨의 신종 코로나 백신 예방 효과가 안전하다고 안전성을 지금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곧 승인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미국에서 화이자 모더나에서 세 번째 긴급 승인을 받게 된 것이고요. 지금 44,000명을 대상으로 미국하고 남아공에서 예방 효과를 좀 해보니까 그래도 미국 72, 남아공 64%의 효과가 나와서 FDA는 최저 기준인 50%를 넘어서면은 일단은 최근에는 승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과거에 화이자가 95%, 모더나가 94.1%보다 낮지만요. 이 두 개는 최근에 어디에요? 저기 영국, 브라질, 남아공의 변종 바이러스가 퍼지기 전에 이루어진 기록이고요. 지금 존슨앤드존슨은 현 상황을 변종 바이러스를 포함해서 고려해서 지금 진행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긴급 사용 승인이 내려지게 되면은 자, 존슨앤드존슨 우선 400만 회를 투여해서 미국에 공급하고요. 또 3월 말까지 2천만 회분, 6월 말까지는 1억 회분을 보급할 예정이라고 하고 올 2021년 연말까지는 10억 회분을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2월 25일 목요일날 제가 6시 현재 방송하는 시간에 전세계 확진자 상황을 보니까 1억 명이 훨씬 넘었지만 1억 1,300만 명이 확진됐고요. 누적 사망자는 250만 명이 이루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가장 많아서 2894만 명 확진에 51만 6,400명이 사망했고요. 참고로 한국은 88,120명이 누적 확진됐고 1,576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금 네 가지 소식, 그래서 유가가 60달러에서 물가 금리 상승이 이어질 것이다. 또 항상 보면 주목되는 지금 전기차에도 리콜이 발생하면은 리콜 비용, 막대한 비용이 계속 기업들은 빨리 회수해야 되니까 지금 들어가고요. 그 다음 HMM의 지금 24,000 TU 급의 첫 1호가 지금 32항차로 지금 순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해상운임이 계속 올랐기 때문에 호재가 작성하고 존슨앤존슨 백신 지금 개발해서 미국에서 곧 승인한다는 내용 정리해봤습니다. 항상 새로운 소식으로 여러분들한테 글로벌 세상 돌아가는 주요 포인트를 전달하겠습니다. 조철휘 박사의 코너에서는요, 저는 이제 매경하고 한경의 시리즈를 여러분들은 뭐 해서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저는 그 내용이 아니라 글로벌에 있는 내용을 속보치로 갖고 와서 방송에서 제가 포인트를 정리하니까요. 이 내용 참고로 잘 들어두시면 세상 돌아가는 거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면서 마지막에 구독 안 누르시면 쿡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2월 26일 금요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소중한 시간 건강하시면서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